안녕하세요. 부산인터넷방송국입니다. 지금부터 아이키즈넷 원생관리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메인, 연간교육계획, 포토갤러리, 식단표, 원아모집 등 원생관리 시스템의 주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메인 페이지는 유치원 특성에 맞는 효과적인 이미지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주요 메뉴를 노출시켜 접근성을 높였습니다. 원아 모집 게시판을 통하여 모집 연령, 일정 및 관련 서류 등을 등록하여 열람이 가능하며 서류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선생님과 쪽지글은 학부모님과 선생님만 볼 수 있는 게시판 형식으로 담당 선생님과 학부모가 의사소통할 수 있습니다. 식단표는 유치원에서 오늘 배식한 음식을 업로드하여 부모님들이 열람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별 앨범은 유치원에서의 활동, 소풍, 견학 등 여러 가지 이벤트를 진행하며 촬영한 사진을 학급별로 카테고리를 나누어 등록 및 열람이 가능합니다. 공지사항은 학부모님들에게 알리고 싶은 소식이나 안내사항 등을 게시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가정통신문은 학부모님들에게 유치원에서 진행하는 교육활동, 알림사항 등을 게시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연간 교육계획은 유치원에서 등록한 계획 일정을 학급별, 나이별로 열람이 가능한 페이지입니다. 월간 일정은 유치원의 일정을 달력으로 정리하여 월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일과는 유치원에서 나이별로 등록해둔 원생들의 일정을 학급별로 열람이 가능합니다.